네, 이번 시간에는 부분집합의 개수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부분집합의 개수. 자, 집합 A가 이렇게 원소를 n개 가지고 있어요. 이때 부분집합의 개수, 진부분집합의 개수, 특정한 원소를 반드시 포함하는, 특정한 원소를 제외하는 부분집합의 개수. 여러분 이거 외우지 마세요. 자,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자, 우리가 앞에서 이렇게 공부를 했죠. 자, 예를 들어서 자, A가 자, 1, 2, 3일 때 자, A의 부분집합 X가 될 수 있는 경우를 다 찾아보면 원소가 하나도 없는 거 공집합, 원소가 하나인 거, 그죠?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 자, 원소가 두 개인 거 1, 2, 그죠? 1, 3, 그리고 2, 3, 그리고 자기 자신까지 해가지고 자, X의 개수는 몇 개였어요? 8개였죠. 8개, 그죠? 자, 그럼 원소가 3개니까 2의 세제곱 8개였죠. 그죠? 자, 그리고 진부분 집합은 자기 자신을 빼면 되니까 8에서 자기 자신 하나를 빼면은 7개가 진부분 집합의 개수라는 것도 알고 있죠. 자, 근데 앞으로는 이렇게 구하는 것이 아니라 또는 공식을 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지금 A라는 집합이 있고요. 자, 지금 X의 개수를 찾고 싶은 거잖아요. 지금 이 문제가. 그러면 요 1하고 2하고 3이 들어갈 수 있는 방을 조사하는 거야. 자, 지금 방이 이렇게 두 개로 되어 있죠. 자, 1이 들어갈 수 있는 방 몇 개? 두 개입니다. 1이 들어갈 수 있는 방은 두 개고요. 2, 2라는 아이도 들어갈 수 있는 방이 두 개입니다. 3도 두 개죠. 그래서 들어갈 수 있는 방이 두 개씩이에요. 그래서 곱의 법칙에 의해서 8개 이렇게 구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는 조금 더 이제 응용도 가능하거든요. 자, 원소를 조금 더 늘려볼게요. 자, A가 자, 1, 2, 3, 4, 5, 6이라고 한번 해보자. 자, 이때 1하고 2는 X의 원소가 되면 안 되고요. 자, 3은 반드시 X의 원소가 돼야 한대. 자, 근데 X는요, A의 부분집합이라는 거야. 이때 X가 될 수 있는 개수를 구하시오라고 했어. 자, 그럼 1하고 2가 들어갈 수 있는 방의 개수를 조사할 건데 X의 원소가 되면 안 된다 그랬잖아. 그럼 1하고 2는 어디로 들어가야 돼? A의 원소니까 여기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1하고 2가 들어갈 수 있는 방은요, 한 가지씩이고요. 또 봐봐요. 3. 3은 반드시 요게 들어가야 된다 이 소린 거잖아. 그래서 3이 들어갈 수 있는 방도 한 가지입니다. 근데 4하고 5하고 6에 대해서는 아무 말이 없죠. 4하고 5하고 6은 들어갈 수 있는 방의 개수가 각각 두 가지씩이죠. 그래서 곱의 법칙에 의해서 다 곱하게 되면은 여러분 몇 개다? 8가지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